여러분 안녕하세요. Yes Korean 토픽 김쌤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토픽 단어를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시간 명사에 이어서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 아주 아주 중요한 동사입니다. 자, 여러분 노트와 펜 다 준비됐죠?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단어들은 모두 모두 정리해서 항상 메모 보면서 여러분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알겠지요? 네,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준비한 동사 첫 번째 단어는 가꾸다입니다. 가꾸다. 어, 가꾸다 단어의 뜻이 한 개가 아니네요. 그쵸, 여러분? 어, 하나, 둘, 세 가지나 있어요. 자, 먼저 첫 번째 뜻은 grow의 뜻이 있는데요. grow일 때는 이렇게 나무나 꽃, 그쵸, 여러분? 나무나 꽃, 이것을 가꾸다 할 수 있죠. 가꾸다. 네, 이게 잘 안 써지니까 어, 요렇게 써보겠습니다. 뭐 나무도 되고 꽃도 되고요. 꽃도. 자, 나무를 가꾸다, 꽃을 가꾸다 일 때는 어, 키우다라는 단어와 비슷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가꾸다, 어, 나무를 키우다. 자, 두 번째는 외모를 가꾸다 이렇게도 쓸 수 있는데요. 외모를 가꾼다. 외모가 뭐예요? 음, 겉모습을 이야기하죠. 이 얼굴도 외모라고 할 수 있죠. 외모를 가꾼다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예뻐 보이기 위해서 매일매일 밤에 마사지를 한다거나, 그쵸? 다이어트를 한다거나 그런 경우에 외모를 가꾸다. 그때는 grow의 뜻이 아니겠죠? 네, 내 몸을 잘 보살피고 네, 예뻐지기 위해서 뭔가 노력을 하고 이런 것을 가꾸다라고 씁니다. 그래서 두 개 다 모두 다 많이 쓰는 뜻이니까요. 자, 나무를 가꾸다, 꽃을 가꾸다 또는 외모를 가꾸다. 잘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뜻은 갈라지다인데요. crack이죠, crack. 그래서 갈라지다는 여러분 을을이 아니라 이가라는 거, 이가라는 거 잘 체크해 두시고요. 그래서 땅이 갈라지다, 땅이 갈라지다 또는 일이 많이, 일을 많이 하면 여러분 이렇게 막 손이 갈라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일을 많이 하셔서 어, 손이 갈라지셨어요. 이렇게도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갈라지다 이 단어도 잘 기억을 하고요.
삼 번에 감추다가 있죠? 감추다는 자, 감추다, 숨기다와 비슷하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감추다는 을을 감추다입니다. 을을 감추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음, 여기 보면 모습을 감추다라고 하면 어, 없어졌다라는 뜻이겠죠. 그 사람이 갑자기 모습을 감추었다라고 하면 어, 어디 간지 모르는 거죠. 찾을 수 없는 거. 그래서 모습을 감추다 또는 숨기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자, 네 번째는 갖추다인데요. 이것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단어지요. 갖추다는 자, 여기 있죠? be equipped라고 했을 때는 자, 이렇게 시설을 잘 갖추다라고 써요. 시설을 잘 갖추다. 예를 들어서 그 오피스텔은 시설을 잘 갖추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뭐 에어컨도 미리 세팅되어 있고 냉장고도 미리 있고 네, 이미 있고 세탁기도 있고 그런 시설들이 잘 세팅되어 있다. 잘 준비되어 있다. 잘 갖추어 있다 라고 쓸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자격을 갖추다라고 하면은 어떤 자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어, 뭘 해볼까요? 음, 한국어를 가르치기 위해서는 여러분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그쵸? 학교에서 어, 한국어를 가르치기 위해서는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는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데 자격증이 없으면 자격을 갖추지 못한 거죠. 그쵸? 그래서 어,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한국어 뭐 자격증을 땄다, 취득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쵸, 여러분? 또는 뭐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토픽 육 급이 있어야 된다. 근데 지금 내가 사 급이에요. 그러면 아직 그 회사에 apply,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을 아직 갖추지 못한 거죠. 그쵸? 자, 오 번 겪다인데요. 겪다. 네, experience. 그래서 경험하다예요. 그런데 여러분, 겪다는 자, 여기 보세요. 힘든 일, 고통, 시련, 고난, 역경, 어려움.
자, 이게 다 positive한 게 아니라 좀 negative한 거죠. 네, 어떤 힘든 일을 경험하는 것을 겪다라고 씁니다. 겪다. 자, 그리고 여기에 선생님이 여러 가지를 써 놓았는데요. 자, 요거를 같이 이렇게, 아, 비슷한 뜻이라고, 네, 외우면 너무 좋겠죠? 음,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단어를 가르쳐 줄 때 하나하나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세트로 같이 외울 수 있게 가르쳐 줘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이렇게 같이 정리를 해두고요. 선생님이 다음에 물어봤을 때 힘든 일과 비슷한 뜻 뭐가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고통, 시련, 고난, 역경, 어려움 이렇게 따다다다다 나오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 다음 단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 견디다인데요. 자, 견디다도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고통을 견디다. 그쵸? 고통을 견디다라고 하면 계속 참다라고 할 수 있어요. 계속 참다. 음, 계속 참다. 그러니까 여기도 같이 쓸 수 있는 단어가 고통, 고통을 견디다. 시련, 아까 이야기했죠. 시련을 건, 견디다. 또는 뭐 추위를 견디다. 아픔을 견디다. 요것도 약간 negative한 단어들과 같이 씁니다. 알겠죠? 네, 그 다음에는 괴롭히다, 괴롭히다인데요. 자, 친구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다. 괴롭히다가 뭐예요? 음. 자, 보통 언니나 오빠가 동생들 어렸을 때 많이 괴롭히죠? 자, 때리는 것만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야, 저기 가서 물 좀 가져와. 어? 저거 뭐 마트 가서 라면 좀 사와. 이렇게 계속 하기 싫은 일을 시킨다거나, 아, 귀찮게 한다거나, 어, 나를 좀 힘들게 한다거나, 이런 거 다 모두 괴롭히다라고 쓸 수 있는데요. 자, 친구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다라고 하니까 지속적으로라는 뜻은 여러분 계속과 같은 뜻입니다. 계속. 그래서 친구를 계속 괴롭히다. 그래서 친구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팔 번은 구하다인데요. 구하다. 자, 집을 구하다. 이거는 뭐예요? 서치하는 거죠. 아, 저 지금 뭐 한국에 가서 기숙사에 살 수 없게 되어서 뭐 오피스텔을 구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오피스텔을 찾아야 돼요. 이런 뜻인 거죠. 그리고 일자리, 일자리라고 하면 여러분 job이에요. 그냥 job이에요. 음.
그래서 일자리를 구하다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일자리를 구하다, 일을 찾다, 또는 조언, 조언을 구하다라는 말도 많이 씁니다. 조언을 구하다라고 하면 조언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말이죠. 그래서 어드바이스라고 하죠. 그래서 조언을 구하다. 그래서 저는 힘들 때마다 교수님께 조언을 구해요 라고 이야기하면 교수님에게 뭔가 도움, 도움이 되는, 힘이 되는 말 같은 거를 들어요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구 번은 권하다인데요. 자, 권하다, suggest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 뭔가 어, 뭐 술을 권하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술을 마시는 자리에서 음, 어, 술 좀, 술 마셔, 술 마셔, 아, 술 좀 마셔. 이렇게 하면 술을 권하다라고 해요. 술을 권하다. 그쵸? 술 마시세요, 드세요. 이렇게 하는 게 술을 권하다고요. 또는 어, 아빠가, 아버지가 어, 대학교에 가면 어, 한국으로 유학 가. 이렇게 유학을 가, 유학을 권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유학을 권하다. 그쵸? 그래서 이게 오퍼라고 되어 있는데요. 또 제안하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죠. 제안하다가 바로 어, suggest, offer의 뜻이니까 네, 비슷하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유학을 제안하다 아니면 어, 어떤 회사에서 우리 회사 뭐 스카우트 같은 거 할 때 좋은 자리를 제안하다 이렇게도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십 번은 그만두다죠. 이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 학업을 그만두다라고 하면 학업이 뭐예요, 여러분? 네, 공부하는 걸 이야기하죠. 그래서 학업을 그만두고 뭐 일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면 공부 스탑 이란 뜻이고 직장을 그만두다라고 하면 일을 더 이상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회사를 떠나다라는 뜻이죠. 그때 그만두다라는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말하는 단어들은 모두 필수, 꼭 알아야 하는 필수 단어니까 자, 이렇게 같은 뜻 적어주는 것도 여러분도 같이 잘 메모를 하기를 바라요. 자, 그럼 다음 단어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그 다음 단어는 금하다인데요. 금하다, 즉 금지하다. 이게 더 익숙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금지하다와 같은 뜻이죠. 금지하다가 뭐예요? 어, 하지 못하게 하다. 그쵸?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촬영을 금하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박물관에서는 촬영을 금하다라고 하면 어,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없어요? 네, 못 찍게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음식물 반입을 금하다라고 하면 네, 어디 안에서 음식물 먹을 수 있어요? 뭐예요? 음식물이라고 하면 food, drink 다 돼요. 그래서 음식물 반입을 금하다라고 하면 네, 여기에서는 음식, 뭐 음료수 먹을 수 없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기대다 있죠? 기대다. 사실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옆에 이렇게 뭐 남자친구가 있어. 그럼 남자친구 어깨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이렇게 하는 거. 이거는 남자친구 어깨에 기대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때는 lean이죠. lean. 자, 그런데 더 많이 쓰는 게 이렇게 depend on이죠. 부모에게 기대다라고 하면 부모에게 이렇게 기대는 거예요. 네, 그런 뜻으로 쓰인 게 아니라 네, 어, 부모님에게 뭐 돈을 받아서 생활을 한다거나 아니면 물질적으로 이렇게 돈과 관련된 것도 되고 또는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부모님에게 기대요 라고 하면 어떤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부모님의 위로를 받는다거나 어떤 따뜻한 말을 받는, 따뜻한 말을 듣는다거나 그런 것을 기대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쵸? 자, 십삼 번 깨닫다, realize인데요. 아, 뭐 하나 선생님이 빼놓을 수 있는 단어가 없네. 다 중요한 단어여서. 자, 십삼 번 깨닫다 이럴 때는 잘못을 깨닫다라는 단어와 같이 많이 씁니다. 잘못을 깨닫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나서 아, 나의 잘못을 깨달았다 라고 하면 아, 내가 아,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나의 잘못을 알게 되다. 그것을 깨닫다, realize라고 하죠. 자, 십사 번에는 깨뜨리다, break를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그릇을 깨뜨리다. 뭐 설거지를 하다가 그릇을 깨뜨려서 엄마에게 혼났어요 라고 쓸 수도 있죠. 자, 그러면 우리 깨지다도 알죠, 여러분? 깨지다. 깨지다. 네, 깨지다는 네, subject 이가 깨지다입니다. 이가 깨지다. 그래서 그릇이 깨지다. 깨뜨리다라고 쓸 때는 을을 깨뜨리다. 그래서 그릇을 깨뜨리다. 요렇게 다르니까 네, 잘 메모를 해 두세요. 자, 그러면 나머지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네, 다음 단어는 꼽다인데요. 꼽다. 꼽다라는 단어는 어, 사실 토픽 쓰기 오십삼 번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죠. 꼽다. 어떻게 쓰나요? 예를 들어서 한국 관광지 중에서 제주도를 가장 최고로 꼽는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국 관광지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주도를 가장 최고로 이렇게 꼽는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꼽다라는 단어는 여러분 좀 기억을 해두세요. 앞으로 쓰기 오십삼 번을 공부할 때 많이 보게 되는 네, 단어입니다. 자, 십육 번은 꾸미다인데요. 자, 꾸미다. 아까 여러분, 어, 정원을 가꾸다라는 말. 아까 가꾸다라는 말 배웠죠? 가꾸다. 가꾸다의 뜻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가꾸다의 뜻의 첫 번째 뜻은 나무나 뭐 꽃을 가꾸다. 그때는 그로우의 뜻이었고, 자, 또 두 번째는 외모를 가꾸다라고 하면 예뻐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는 거라고 했죠. 그때는 어떤 take care of라는 뜻과 같다고 했었고, 자, 마지막으로 decorate가 있는데요. 정원을 꾸미다, 정원을 가꾸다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정원이 뭐예요? 네, 집이 있고 집 앞에 뭐 나무나 꽃을 키울 수 있는 그 장소를 정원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정원을 예쁘게 꾸미다. 우리 할머니는 네, 아침마다 정원을 예쁘게 꾸미세요. 또는 정원을 예쁘게 가꾸세요. 이렇게 decorate의 뜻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십칠 번은 끄덕이자죠. 끄덕이다. 끄덕이다는 많이 쓰는 단어가 당연히 고개를 끄덕이다. 고개를 끄덕이다가 뭐예요? 네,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이 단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여러분, 고개를 끄덕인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인가요? 네, 동의한다라는 의미이죠. 이것까지 같이 체크를 해야 합니다. 고개를 끄덕이다라는 것은 동의하다. 동의하다가 뭐예요? agree를 말하죠. 동의하다. 그쵸? 자, 그러면 인사를 할 때는 뭐라고 하죠, 여러분? 고개를, 음, 고개를 숙이다. 그쵸? 그러면 이건 뭐예요? 고개를 젓다. 젓다라는 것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agree가 아니라 disagree. 그쵸? 동의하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고개를과 같이 쓰는 동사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정리를 해 놓으세요. 고개를 끄덕였다는 것은 아, I agree 이런 뜻이라는 거.
자, 오늘의 마지막 단어 십팔 번 끊어지다입니다. 사실 끊어지다라는 단어는 여러분 어디에서 배웠어요? 삼 단계 레벨 삼까지 공부한 친구들은 익숙할 거예요. 바로 passive verb, 피동사죠. 피동사. 네, 끊다인데 피동사로 쓰일 때 아어지다가 붙어서 끊어지다 또는 끊기다라는 단어를 쓰지요. 자, 엘리베이터 안에서 전화가 끊어지다. 그쵸? 전화가 끊어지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갑자기 와이파이가 끊어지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마지막 단어까지 잘 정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선생님하고 지금까지 명사랑 동사 공부해 봤는데요. 어, 단어는 굉장히 많고 그 많은 단어 중에서 어떤 단어가 중요한지 또 어떤 단어가 어, 별로 중요하지 않은지 그것을 선생님이 이렇게 잘 생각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아주 모두 모두 중요한 단어니까 잘 정리해 두고요. 십이월 안으로 멤버십 관련 네, 선생님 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리려고 해요. 제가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멤버십을 운영한다고 이야기했었죠. 음, 그렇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자, 십이월 전에 그 멤버십 관련 영상을 올릴 테니까 그것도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면 좋겠습니다. 아마 멤버십 친구들에게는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단어들 당연히 수업을 들을 수 있고요. 이런 자료 있죠, 여러분? 단어를 정리한 자료까지 여러분에게 네, 무료로 네, 제공을 하려고 하니까 앞으로 영상 올라오면 많이 어, 관심을 가져주면 좋겠습니다. 네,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모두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고 다른 나라에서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도 항상 건강 잘 유지하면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다음에 선생님하고 또 다른 콘텐츠로 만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바이!